그러니까 지난 정권에서 한 겁니다. 그런 취지로 답변하시면서 당시에 중앙지검장, 특수일부장, 검찰총장 이런 사람들 지난 정부에서 다 임명한 사람이고 선택해서 수사를 했던 겁니다라는 취지로 여러 번 답변하신 적이 있죠.
말 자체가 그건 아니었습니다만 사실, 사실을 말씀드린 겁니다.
아니, 아까도 답변하시면서 어, 아까도 답변하시면서 당시에 중앙지검장이 누굽니까? 라고 말씀하시더라고요. 그죠?
예, 맞습니다.
예, 그 취지가 뭐예요? 과거에 얘기했던 것처럼 소위 말하는 윤석열 검찰이 얘기하던 그 친정부 검사기 때문에 그 이름을 강조하고 싶고 거기서 수사를 한 결과 문제가 없었다라고 얘기하고 싶은 거예요?
위원님이 너무나 잘 아시지 않습니까? 지난 정부, 지난 정부 하에서 일부 편향된 검찰권 행사가 있었던 점에 대해서는 위원님도 잘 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뭘 잘 알아요? 어. 아, 그러니까 검사는 정부의 필요에 의해서 좋은 자리를 주고 중요한 자리를 주고 임명을 하고 그런 편향된 수사를 하는 존재예요?
아니, 그러면 안 되는데 그런 일이 있었다는 지적을 한 겁니다.
지금 검사는 그런 일이 없고.
그렇지 않습니다.
아하. 저기 총장님, 아까 이탄 의원님 질의 잘 들으셨죠?
예, 예.
예. 총장님께서 평소에 강조하시던 그 고래사냥을 한번 하셔야 될 것 같지 않아요? 그 다른 기관장에 대해서 그 아주 강도 높은 감사를 하시고 직원들에게 그 중요성이나 정당성을 강조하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게 사실이라면은 또 이런 식의 이런 정도의 의혹이라면은 감사원이 평소에 어디 감사할 적에 피감기관에서 열심히 감사하시던 내용 같아요. 그렇죠?
저희들이 구체적인 계약 내용을 알아보고 법사위에 보고를 드리겠습니다.
감사는 할 수 있는 거죠. 감사원장님 공간 문제라고 해서 감사원이 감사 못하는 건 아니죠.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감사를 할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감사의 대상에 포함되지요.
감사라는 형태보다 내부적으로
감사원 감사가 감사원장님을 대상으로 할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감사원장 공간의 그 비품이나 이런 것들이 과대 계산되거나 일부 이상한 일이 있다면, 네,
자체 회계 집행에 대해서 감찰에서 그 점검할 수 있습니다.
네, 공직, 공직감찰본부장님이 하시나요? 감찰실에서 하나요?
아닙니다. 그 자, 어, 감찰관실에서 하고 있습니다.
예, 아까 요청드린 대로 잘 해주시기 바랍니다. 들어가십시오. 공수처장님, 아까 얘기 들으셨을 텐데 이게 감사가 미흡하면은 또 내용이 어디 왜곡되거나 한다 그러면 수사의 필요성도 있을 것 같거든요. 공수처 수사 대상으로 일단은 보입니다. 직무 관련성도 있어 보이고요.
예, 저희가
예, 검토는 한번 좀 미리 해두셔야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제가 지금 마이크가 안 켜져 있어서 아, 예.
예, 어, 예,
그 저희가 이제 고위공직자 범죄, 고위공직자에 해당하고 대상 범죄가 제한돼 있으니까요.
예, 예. 알고 있습니다. 직무 관련성이 있고요.
네, 네. 네.
이거는 뭐 저기 횡령이나 직권남용이나 뭐 이런 거에 해당될 수도 있으니까 또 감사를 안 한다면 직무유기에 해당될 수도 있고 그 부분 좀 적극적으로 검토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저희가 원, 원론적으로 말씀드립니다. 네, 원론적으로 말씀드립니다.
헌재 사무처장님, 그 우리 저기 그 헌법재판소가 대통령의 정치적 중립 의무에 대해서 판단하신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거기 설시한 내용이 있잖아요. 그리고 대통령도 정치적 중립 의무를 지켜야 되는 공무원에 포함된다라고 하는 게 우리 현재의 입장인 것이죠. 현재까지는.
네, 뭐 그렇습니다.
네.
원론적으로 맞습니다.
네, 네. 저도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우리 법무부 장관님, 그 이렇게 법사위가 열리고 이럴 때마다 국민들이 보시기에는 정치적 공방이 이루어지는 것 같고 그 과정에서 이제 갈등 요소가 좀 증폭되고 이런 면이 있죠. 그리고 법무부의 여러 가지 현안 업무나 이런 것들이 많이 있는데 항상 보면은 검찰, 그것도 검찰 수사 얘기를 가지고 우리가 여기서 꼭 이렇게 일종의 논쟁, 격돌 이런 게 벌어지는 경우가 많아요. 그렇죠?
예, 늘 그래왔죠.
예, 이게 뭐 이렇게 별로 바람직한 일은 아닌 것 같은데 자꾸 그렇게 된단 말이죠. 그리고 공교롭게 이제 예, 대선을 거치고 이러다 보니까 또 대선 후보로 나오신 분 당사자와 또 대선 후보의 처가와 이런 것들이 이제 서로 정치적인 공격의 대상 내지는 사실관계 확인의 대상이 되다 보니까 법무부가 좀 곤혹스러운 입, 입장에 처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검찰이 그동안에 계속 억울하게 생각했던 부분이 우리는 그냥 하던 대로 할 뿐인데 정치적인 상황이나 정치인들의 필요에 따라서 우리를 자꾸 재단하고 달리 평가하고 하는 문제 때문에 문제가 더 우리가 오해를 더 많이 받고 있다 이런 항변하시는 것도 많이 들었던 것 같아요. 우리 법무부 장관님도 공무원이잖아요. 그렇죠?
음, 그렇습니다.
네. 그 인사검증 업무도 하시니까 국가공무원법에 보면은 공무원이 크게 두 종류로 대별이 되죠. 그건 알고 계시죠?
말씀해 주시면.
어, 기억 못 하시겠어요? 국가공무원법에 보면은 경력직 공무원하고 특수경력직 공무원 두 가지로 분류가 됩니다. 국가공무원은. 그래서 검사는 경력직 공무원에 들어가는 음? 특정직 공무원이죠. 그리고 일반직 공무원이 있고요.
예.
우리 장관님은 어디에 포함되시는 분이에요?
저는 정무직 공무원으로 알고 있습니다.
네, 정무직 공무원은 특수경력직 공무원의 일종이거든요. 정무직 공무원은 정치적 중립의 의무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음, 당연히 있습니다.
당연히 있죠.
예.
그리고 어, 그간에 이제 국회에서 쭉 와서 답변하시고 또 대정부 질문 같은 데서도 이렇게 말씀하시는 걸 보면 제가 이제 늘 몇 번 좀 아쉬움으로 말씀을 드렸지만 검찰의 잘못에 대해서 유독 관대하신 것 같다라는 인상이 있어요. 그래서 하나 여쭤보는 건데 법무부 장관이라는 자리는 우리 헌법이 예정하기로 검찰의 조직적인 이익이나 검사의 직무를 보호하기 위한 대표자입니까? 아니면은 국민을 대표해서 민주적 정당성을 가지고 검찰에 대한 지휘감독을 하는 존재입니까?
음, 너무 당연한 말씀입니다.
네, 후자죠.
후자죠.
그런데 이제 아쉽게도 자꾸 검찰에 대해서 우리가 지금 걱정하고 있는 어떤 정치적 의혹 내지는 공, 점, 검찰의 공정성이나 정치적 중립성을 훼손하거나 오해하게 할 수 있는 발언들을 자꾸 하시는 것 같아서 제가 걱정인데, 지난 대정부 질문을 제가 유심히 들었는데 이런 답변을 하셨어요. 그 우리 정청래 의원이 질문을 하면서 기억하시겠, 하실 거예요. 김건희 여사에 대한 수사를 왜 안 합니까? 지난 정권에서, 그러니까 지난 정권에서 한 겁니다. 그런 취지로 답변하시면서 당시에 중앙지검장, 특수일부장, 검찰총장 이런 사람들 지난 정부에서 다 임명한 사람이고 선택해서 수사를 했던 겁니다라는 취지로 여러 번 답변하신 적이 있죠.
말 자체가 그건 아니었습니다만 사실, 사실을 말씀드린 겁니다.
아니, 아까도 답변하시면서, 어, 아까도 답변하시면서 당시에 중앙지검장이 누굽니까? 라고 말씀하시더라고요. 그죠?
예, 맞습니다.
예, 그 취지가 뭐예요? 과거에 얘기했던 것처럼 소위 말하는 윤석열 검찰이 얘기하던 그 친정부 검사기 때문에 그 이름을 강조하고 싶고 거기서 수사를 한 결과 문제가 없었다라고 얘기하고 싶은 거예요?
위원님이 너무나 잘 아시지 않습니까? 지난 정부, 지난 정부 하에서 일부 편향된 검찰권 행사가 있었던 점에 대해서는 위원님도 잘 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뭘 잘 알아요? 어. 아, 그러니까 검사는 정부의 필요에 의해서 좋은 자리를 주고 중요한 자리를 주고 임명을 하고 그런 편향된 수사를 하는 존재예요?
아니, 그러면 안 되는데 그런 일이 있었다는 지적을 한 겁니다.
지금 검사는 그런 일이 없고, 아하.
그렇지 않습니다.
날짜를 자꾸 섞어서 얘기하시던데 그런 것도 지금 정확히 따져보면은 틀린 답변을 하신 경우가 많이 있어서 시간이 제가 부족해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만은 검찰에다가 자꾸 어떤 터치를 하려고 하는 사람은 오히려 법무부 장관 아닌가 싶습니다.
그렇지 않습니다.